쟤 mid 걸렸네. 근데 내가 되게 많이 만났거든? 수찬이가 처음 봐. 잠깐. 영상 보기 전에 계약 하나 합시다. 짜릿짜릿해! 쟤 mid 걸렸네. 쟤 mid 할 줄 알아? 무슨 원딜을 3ban이나 했어? 숟가락 라인을? 좋은 건 다 ban했네 그냥. 요즘 원딜 carry력 좋지. 25분 되면. 25분 넘어가면 carry력 좋아요 요새. 원딜이 25분을 넘었는데도 carry력이 안 좋았던 적은 없었는데 여태까지? 항상 좋았는데? 원딜이 25분이 넘었는데도 carry력이 안 좋았던 meta가 있어? 그 전에 영향력이 없어서 안 좋은 거지.
First Blood.
너무 leash 많이 해주고 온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반데 이거?
아군이
너무 맞았는데? 렐? 원래 하이머 상대로 이기려면은 강한 라인 push를 해야 되는데 얘가 leash를 너무 많이 하고 왔어. 경험치를 못 먹었잖아. 그래서 경험치라도 먹어야지 hard push 했을 때 2렙이 맞춰지는데 상대 너무 아쉽네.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이제 그냥 뒤로 빠져버리네. 렐. 무서우니까 계속 도망가네 그냥. 끝났다 이거 라인전. 겁먹었어. 렐이 앞에서 뭐 자기가 WQ 맞아도 그 스킬로 씹는다는 마인드로 좀 버텨줘야 되는데 그냥 뒤로 내빼버리네. 상차에서 뭐 좀 이겨줘야 될 것 같아. 이번 판 버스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원래 미포하면 좀 하이머 상대 좀 하기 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설마? 다 못 잡겠다 이거. 이거 못 잡는 각 나왔는데? 아, 너무 아쉽네. 아, 미포하면 원래 좀 하이머 상대 쉬운데 원래. 야, 궁 대고 했으면 기회 한번 잡는 건데.
왜 아래로 무빙해? 옆으로 갔어야지. 그니까 방금 렐 하이머딩거 무는 게 좀 이상해. 뭐라 해야 될까? 좀 망설였다고 해야 되나, 무빙에. 나만 느껴졌냐, 그 망설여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남자들의 싸움이다 진짜로. 저렇게 해야 돼. 어? 서포터들도 보고 배워야 돼. 저 서포터들 의무적으로 top을 한 달 정도 시켜야 돼. 칼챔으로. 그런 화끈함이 있어야지. 아유, 너무 근데 개빨렸네 이거. 야, 리신이 우리 진영으로 들어왔는데 못 잡은 게 너무 크다. 이것 때문인가봐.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갈리오 도발 제대로 터졌는데? 레넥톤이 자기의 그 탱킹력을 믿고 내 궁으로 돌진하던데 그냥? 그래서 깜짝 놀랐어. 나한테 플래시로 스턴을 걸어서 끊으려고 하는 건가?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네 거기서. 그래서 뭔가 수가 있나 하고 있는데 뒤져버리던데? 갑자기? 미포 크라켄이 라인전에서 뜨면 어떻게 딜교환이 되냐면요, 미니언에다가 평 Q를 날리면은 뒤에 애가 Q를 맞으면서 크라켄이 터져요. 이러면 라인전에서 뜨면은 압살할 수 있어, 라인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 혼자 그렇게 들어가면은 팀들은 어떻게 싸우냐? 근데 안 죽네, 아트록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리신 미친놈이다. 와, 그걸 타고, Q를 타고 들어와서 나한테 이렇게 방어를 타고 들어와서 평타 때리고 플래시로 따라와서 미친놈이네, 진짜 저것도. 원딜이라서 그래, 원딜이라. 원딜은 그냥 잘 못 컸는데도 뭔가 되게 많이 들어와, 스킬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들어가야 돼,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 더 가게? 아, 미친놈들 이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빨렸네, 또 리신하고 그한테. 아니, 렐은 왜 점프를 곧다이로 쓰는 거야? 그냥 뒤로 빼는 점프 했으면 이거 다 살았는데. 버틸 수 있어? 아트록스? 버티면 대박인데? 와, 이게 버텨지네. 와, 이게 버텨지네.
적을 처치.
야, 선혈포식자 좀 어떻게 해야겠다. 아니, 탱커가 따로 없어, 탱커가. 내가 수찬이가 잘하는 걸 처음 봐. 되게 많이 만났거든? 되게 잘할 땐 또 되게 잘하네? 나는 여태까지 뭐 만났냐면은 제 전적에 빅토르가 한 판이 있잖아. 0승 1패짜리 있어요. 1kill 7death. 그거 저랑 한 거예요. 나는 그런 모습밖에 못 봤거든. 혹은 top 가가지고 똥 싸고 정글 top 존나 하는 거밖에 못 봤는데, 아, 이게 또 잘할 땐 또 되게 잘하네? 잘할 땐 또 되게 잘해. 주사위형 top솔로라고? 어, 맞는 것 같아. 이거 하이머 보지 말고 아래쪽부터 보면은 야, 용 좀 누가 먹어라. 아, good good. 렐이 없는데 그거를 에코랑 아트가 완벽하게 채워줬어요. 근데 나도 그 1kill 3death로 올라온 거 치고는 진짜 존나 잘했다고 봐. 솔직히 이런 가성비 원딜, 이런 원딜이 어딨어. 라인전에서도 내가 만들어가지고 하이머딩거 딜교 해가지고 킬 딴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이머딩거 한번 끊기고 이상한 렐 데리고 하이머 한번 따고 올라갔는데 한타도 존나 잘하고 저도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포는 지속비 약하기 때문에 그냥 돌진하면 따요. 특히 유성은 고급 정보인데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도발 풀. 아, 그래도 손해가 막 크진 않네. 용이 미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풍 풀 돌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부터 잡아, 얘부터. 얘부터 조져. 나한테 칼자루가 쥐어졌는데 오랜만에 원딜 캐리 하겠는데?
따라가, 따라가. 잡았다.
더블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야야, 놔두지. 이거 미니언 들어오면 잡는 건데. 야, 이게 흥분했어. 미니언 들어오면 그냥 잡는 건데. 이게 얼마만에 내가 지금 시즌 시작하고 처음인데? 원딜님한테 뭔가 원딜님도 처음이야. 원딜아, 숟가락이나 시발로마 막 이런거, 막 이런 단어밖에, 이런 말밖에 못 들었는데 이번 판은 이제 내가 캐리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판이니까 딜이 나밖에 없어. 그냥 막 해도 이기는구만.
소환사 한 명, 소환사 한 명.
그 다가오는 미드 미니언을 아무도 먹지 않아, 막타를. 그러니까 아는 거야, 날 줘야 되는 거를. 처음이야. 내가 미드 라인이 오는데 눈치를 보지 않고 먹은 게 처음이야.